안녕하세요. 만들면서 배우는 사십 개의 엔트리 게임, 인공지능 게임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 장에서 배운 게임을 만들 때 사용되는 다양한 방법을 이용하여 지금부터는 재미있는 엔트리 게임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만들 게임 작품은 미션, 물폭탄을 터트려라 입니다. 우리가 만들 작품을 미리 보기 하겠습니다. 자, 물폭탄을 이십 번을 맞춰야 되죠. 그러면 게임이 종료되는 게임입니다. 우리가 만들 작품을 계획하게, 계획해 보겠습니다. 전투기는 마우스 포인트를 따라서 이동하게 되고요. 마우스를 클릭하면 별 미사, 이 미사일이 발사되죠. 그리고 별 미사일이 풍선에 닿았다면 점수가 일 점씩 올라가게 되고요. 이 점수가 이십 점이 되면 물풍선이, 물풍선이 터진, 터지고 게임이 종료되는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트리를 켜주세요. 엔트리봇을 삭제하고 이번 작품의 제목은 미션 물폭탄을 터트려라 라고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젝트를 추가하기 클릭. 자, 배경은 우주, 우주 배경을, 우주 사 번 배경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젝트, 배경 오브젝트 추가. 그리고 물풍선. 자, 물풍선 오브젝트 추가. 그리고 우리 미사일로 사용될 별. 자, 우리가 회전하는 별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우리가 교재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 회전. 자, 회전하는 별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그리고 전투기. 전투기 육 번 전투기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하기. 자, 이제는 화면을 구성해 보도록 할게요. 물풍선. 그리고 전투기. 그리고 미사일로 사용될 별.
이렇게 화면을 구성하였습니다. 어, 이제 점수를 우리가 미사일이 폭탄에 닿았을 때 점수를 저장할 변수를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 속성, 변수, 변수 추가하기. 변수의 이름은 의미 있는 변수 이름. 우리 점수를 기록할 거니까 점수라는 변수를 추가하도록 만들도록 할게요. 점수 변수가 만들어졌고요. 이제 각각의 오브젝트에 사용되는 소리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풍선 오브젝트 클릭, 소리. 자, 우리는 지금 물풍선의 소리를 추가하고 있어요. 자, 물풍선에는 물첨벙 소리를 내도록 할게요. 터질 때 물첨벙 소리. 네, 이 소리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하기. 그리고 자, 이 별은 레이, 우리가 미사일로 사용할 거죠. 별, 소리, 소리 추가하기. 레이저 발사 소리를 낼게요. 레이저. 레이저 발사 첫 번째 거 한번 들어볼게요. 아, 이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저 발사 일 번 추가하기. 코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기 오브젝트부터 코딩을 시작할게요. 전투기 오브젝트 클릭, 블록. 자, 전투기 블록 조립소인지 확인 조금 화-, 키울게요. 자, 전투기는 우리가 어떻게 코딩하기, 코딩하기로 했죠? 마우스를 따라서 움직여야 되죠. 그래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자, 전투기가, 어, 게임을 어떻게 해, 실행해야 되는지 사용법을 말하게 하도록 할게요. 자, 이, 뭐, 이십 번을, 이십 번을 물풍선을 맞추면, 물풍, 물풍선을 맞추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등 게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해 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이 초 동안 말하기 할게요. 그리고 계속 반복하기 하면서, 자, 계속 반복하기 하면서, 자, 마우스를 따라다니면 되겠죠. 마우스를 엄마 위치로 이동하기, 마우스, 위, 마우스 포인터 위치로 이동하기. 자, 여기 설명을, 자, 마우스를 클릭, 마우스를 클릭하며, 클릭하여 이거 말을 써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마우스를 클릭하여 이십 번을 물풍선을 맞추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그쵸? 마우스를 클릭할 때마다 우리 별 미사일이 발사되게 되죠. 그래서 이십 번을 맞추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이렇게 설명해 줬고요. 네, 한번 잘 따라오는지 잠깐 볼까요? 네, 마우스를 클릭하여 이십 번을 맞-, 어, 그리고 잘 따라오죠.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물풍선을 코딩해 보도록 할게요. 물풍선 오브젝트 클릭.
네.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자, 이 물풍선은, 어, X좌표를 이렇게 일 초에 한 번씩 위치를 이동하는 코딩을 한번 해볼게요. 자, 계속 반복하기, 계속 반복하기. 어떤 걸 반복할 거냐면요. 자, 뭐뭐 위치로 이동하기, 뭐뭐 위치로 이동하기, X, X를 X 위치로 이동하기. 우리 랜덤한 값, 임의의 뭐뭐 사이의 무작위수, 요 블럭을 이용해서 X의 위치가 랜덤하게 정해지도록 할게요. 게임이니까 재미있게. 자, X좌표는 우리가 마이너스 이백사십부터 이백사십까지 우리가 실행 화면에서 볼 수 있죠. 이 사이에 무작위수를 이용해서 그 위치로 이동시키도록 할게요. 그렇게 이동할 때마다 우리는 일 초씩 기다리게 할게요. 일 초 물풍선이 이동하고 기다리고 또 이동하고 또 이동하고 또 이동하고 이런 거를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죠? 물풍선이 어, 점수, 점수가 이십 점이 됐, 됐다면 물풍선이 터져야 되겠죠. 그리고 모든 코드를 종료하면서 게임이 종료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일 뭐뭐라면, 만일 뭐뭐라면, 자, 우리가 판단 블럭에 가서 우리가 뭐 크거나 같다면 또는 같, 같다면을 가지고 오세요. 자, 우리가 점수, 점수 미사일이, 별 미사일이 풍선에 닿을 때마다 일 점씩 증가시키는데 이 점수값이 이십 점이 된다면, 이십 점이 된다면 우리는 자, 모양에 가서 물, 물풍선 터진 모양으로 물풍선이 터져야 되죠. 그리고 소리, 소리, 물첨벙 소리를 재생할게요. 물첨벙 소리가 재생되면서 게임이 종료하기로 했죠. 모든 게임 종료하기, 모든 코드 멈추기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어떻게 X값이 바뀌면서 물풍선이 이동하게 되, 되는 거죠. 그리고 이십이 점이 됐을 때 물풍선이 터지고 모든 게임이 종료된다라는 코딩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미사일로 사용될 회전하는 별 오브젝트를 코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자, 이 별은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어, 우리가, 우리가 전투기 오브젝트, 우리가 마우스를 클릭할 때마다 전투기에서 미사일이 발사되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 계속 반복하기, 계속 반복하기. 자, 전투기의 위치로 이동시키도록 할게요. 자, 뭐뭐의 위치로 이동하기, 전투기, 자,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다. 전투기 위치로 이동시키면 되겠죠. 전투기 위치로 이동시키기. 네. 그리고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미사일이 발사되면 되겠죠.
미사일로 사용되는 이 별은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앞으로 나아가야 되죠. 근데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복제본을 만들어서 미사일로 사용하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언제 나아가야 되냐면 마우스를 클릭할 때마다 점수를 체크해야 되겠죠. 만일 뭐뭐라면 점수가 이십 점보다 낮다면, 이십 점보다 작다면 미사일이 발사돼야 되는 거니까 점수가 자, 판단 블럭에 가서 작다면 자, 미사일 자, 점수값이 점수값이 이십보다 작다면 미사일이 발사되면 되겠죠. 그런데 이 미사일이 지금 이동 방향이 구십으로 되어 있죠. 이쪽으로 발사가 돼요. 그래서 우리는 앞쪽으로 발사되게 하려면은 이동 방향을 정해줘야 돼요. 그래서 움직임에 가서 이동 방향을, 이동 방향을 정하기, 정하기 블럭을 가지고 와서 이동 방향을 영으로 정해줘야 돼요. 영으로 정해줘야 앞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앞으로 이동 방향이 결정이 되죠. 자, 그럴 자, 마우스를 클릭할 때마다 레이저 발사 소리가 일 초 동안 재생이 되고 자신의 복제본을 만들게 돼요. 자, 자신의 복제본 만들기 누를 때마다 복제본이 생성되는 거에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복제본이 생성되었을 때 우리 복제본이 생성되었을 때 이 미사일 회전하는 별은 어떻게 해야 되죠? 자, 계속 반복하기를 합니다. 계속 반복해서 계속 반복하기를 통해서 자, 앞으로 나아가야 되죠. 그러면 Y좌표를 움직이면 되겠죠. Y좌표를 뭐뭐만큼 바꾸기, Y좌표를 십만큼 바꾸도록 할게요. 십만큼 바, 바꾸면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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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아가죠. 그러다가 어디에? 물풍선에 닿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만일, 만일 뭐뭐라면, 만일 우리가 별이 미사, 물풍선에 닿았다면, 자, 그러면 판단에 가서 뭐뭐에 닿았는가? 자, 물풍선에 닿았는가? 물풍선에 닿았는가? 물풍선에 닿으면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하기로 했죠? 점수를 일 점씩 더하기로 했죠. 일 점씩 일만큼 더하기, 일만큼 더하고 물풍선에 닿는 순간 이 복제본을 삭제하도록 할게요. 흐름에 가서, 흐름에 가서, 아이고, 흐름에 가서 이 복제본 삭제하기. 자, 물풍선에 닿았을 때도 삭제하고 또 혹시 요 윗벽에 닿았을 때도 복제본 삭제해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만일 뭐뭐라면 다시 갖고 오세요. 만일 뭐뭐라면 또 어디에 닿았다면 벽에 닿았다면으로 갈게요. 자, 벽에 닿았다면 물풍선이 벽에 닿았다면 또 복제본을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흐름에 가서 복제, 이 복제본 삭제하기, 삭제하기로 해서 이렇게 삭제시켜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제대로 코딩이 됐는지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기. 네, 마우스를 클릭하여 이십 번 미사일을 발사시켜서, 그쵸? 지금 현재 보이나요? 선생님이 마우스를 움직일 때마다 우리 전투기가 잘 움직여. 이제 마우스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어, 미사일이 발사되고 벽에 닿았을 때 아마 복제본이 삭제됐을 거예요. 선생님 이제부터 이십 점을, 자, 선생님 풍선을 이십 번을 맞춰야지만 게임이 종료됩니다. 자, 힘을 내세요. 자, 십오 점, 십육, 십칠, 십팔. 이제 마지막 한 번을 맞추면 종료됩니다. 네, 터지고 종료되는 게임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오늘도 즐겁게 코딩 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안녕, 친구들.